전설에 의하면 일 년에 한 번 심해의 생물이 역류하는 바닷물에 밀려 해안가로 올라오는데 이날을 조류 역류의 날이라고 합니다. 아주 오래전 한 선원이 그날 바다에 나갔다가 다친 인어를 만났습니다. 인어는 선원에게 가장 희귀한 보물을 줄 테니 자신을 놓아달라고 애원했습니다. 그렇게 인어와 선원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.
이 전설은 들을 때마다 버전이 다르네요.
결말은 다 똑같잖아. 창의성이 없어. <clears throat> 덥네. 삼복더위에 에어컨도 안 켜는 거야?
더워요? 저는 추워 죽겠는데. 어때요?
동글동글한 게 널 닮았네.
음, 환한 모습이 기욱 씨를 닮았네요. 이거 살까요?
마음대로 해. 여긴 답답해서 못 있겠다. 먼저 집에 갈게.
음, 바람 쐬러 나오자고 했잖아요.
푹 삶은 젤라틴이 오늘보다 더 맑고 시원하겠어. 인간들은 숨을 어떻게 쉬는 건지.
그 정도예요? 욕조에 들어가 있을래요?
안타깝게도 지금은 수도꼭지 돌릴 힘도 없어. 오늘은 날이 좀 안 좋네. 다음에 같이 놀아줄게.
저 온 지 한 시간 됐는데요.
아쉬워서 그래?
가방 눌렸어요. 그럼 푹 쉬어요. 해변에서 하는 조개축제는 나 혼자 갈게요. 뭐지? 기욱 씨! 어디 아파요? 상태가 안 좋아 보였는데.
난 건강해.
뜨겁잖아요. 이 정도면 반쯤 익었겠어요.
아픈 거 아니야. 구급차 부를 생각은 하지 마.
그건 당신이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. 약 있어요?
이마요.
어.
체온을 보면 구급차 부를걸요? 제가 발견하지 않았으면 계속 쓰러져 있을 생각이었어요?
걱정 마.
삼십사 점 오 도? 체온계가 고장났나? 어떻게 밖이 뜨겁고 안이 차가울 수 있지?
전자레인지에서 해동한 생선인 양 말하네. 체온계랑 나 둘 다 멀쩡해. 해마다 겪는 일이라 자고 나면 괜찮아져.
기절이 아니라 자는 거 맞아요?
내가 잠드는 것까지 꼭 봐야겠다면 계속 있어도 돼. 그럴 용기가 있는진 모르겠네.
설마 몽유병이 있어서 날 잡아먹기라도 하나요?
거대 몬스터로 변해서 널 울릴 수도 있어. 말을 너무 많이 해서 목이 불탈 것 같아. 물 마시고 싶은데.
알았어요. 진짜 아픈 게 아니길 바랄게요. 어? 물 마시겠다면서 잠들어 버리다니. 정말 자나? 응? 비늘? 이거 진짜인가? 설마... 이 비늘, 설마 진짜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던 거야?
뭐해?
아니요, 저기 그게...
당신 목에 그... 제가 만질 때 안 아팠어요?
봤어? 평소에는 이렇게 날 만진 적 없잖아.
오늘 몸이 안 좋았던 게 이것 때문이었어요?
응.
그런데 왜...
왜? 놀랐어? 네가 들은 레무리아의 전설이 전부 가짜인 건 아니야.
전부 가짜가 아니라면 기욱 씨 정말 레무리아인이에요? 그 문명은 오래전에 사라졌잖아요.
그럼 나를 바다의 유물 정도로 생각해.
그럼 혹시 꼬리도 있어요?
있지? 내 눈물은 진주로 변하고 노랫소리로 사람을 죽이지. 네가 만진 비늘은 세상에서 가장 날카로운 무기고.
어? 알았다. 내가 무식하다고 놀리는 거죠.
눈치챘어? 그렇게 무식하지는 않네.
그래도 아직 완전히 믿지는 못하겠어요.
안 돼.
왜요?
내 몸이잖아. 예의를 갖추라고.
핑계 같은데.
어, 저, 잠깐. 그만 만져.
설마 간지럼 타는 거예요? 레무리아인은 꽤 예민하네요.
인간들은 만족할 줄을 모른다니까. 일단 약점을 잡으면 어떻게든 이용하려고 하고.
네, 맞는 말이에요. 제가 원하면 당신을 납치해 갈 수도 있어요.
날 데려가서 뭐하게?
눈물이 진주로 변하고 몸에서 칼날이 나오잖아요. 게다가 예술적 재능도 있는데 놓칠 수 없죠. 가둬서 매일 채찍질하고 그림 안 그리면 밥도 안 줄 거예요. 배 굶기 싫으면 나를 주인님이라고 불러야 해요.
그렇게 불러줬으면 좋겠어?
네?
주인님.
몸이 안 좋아. 나 좀 도와줘.
기욱 씨, 어, 어떻게 하면 돼요?
그냥 이렇게 네 온도를 나눠주면 돼.
안 되겠어요. 열이 더 심해지잖아요. 얼음 주머니 가져올게요. 기욱 씨! 안 되겠어요. 얼음 주머니 가져올게요.
왜 그래? 날 가둬놓고 너의 레무리아 크림 노예로 부리겠다면서. 도망칠 힘도 없으니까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해도 돼.
너무 연약해서 데려가고 싶지 않아요. 이건 나요.
레무리아인에 대해 궁금해했잖아? 자세히 알고 싶으면 더 가까이 와. 일 년에 한 번 바닷물이 물러나고 조류가 역류할 때, 그때가 레무리아인이 가장 약해지는 날이야. 이 약점만 안다면 아무리 약한 인간이라도 손쉽게 레무리아인을 죽일 수 있어. 네가 날 밀어내거나 공격한다고 해도 나는 저항하지 못해.
그게 무슨 소리예요? 기욱 씨, 몸이 너무 뜨거워요. 정말 괜찮아요?
본인의 처지가 얼마나 위험한지도 모르면서 남이나 챙기다니. 모든 동화 이야기의 결말이 아름다운 건 아니야. 어쩌면 오늘은 처음부터 인어가 선원의 목숨을 노리고 판 함정이었을 수도 있어. 무서워하는 걸 보니까 여기 남은 걸 후회하는 모양이네. 내 말이 맞지?
아니요. 절 죽이려 했다면 이렇게 기다릴 필요도 없었죠. 지금 많이 괴롭죠. 당신이 괜찮아질 때까지 여기 있을게요.
너
왜 그런 말을 했는진 모르겠지만 저는 당신을 해치지 않아요.
믿어도 돼?
네.
그럼 날이 밝기 전까지 조금 더 같이 있어줘.
기욱 씨, 아직 뜨겁네. 잘 자요. 악몽 꾸지 말고. 꼭 남겠다는 건 아닌데 서 있지도 못하잖아요.
작은 상식 한 가지. 사람은 누워서 잔다. 말을 너무 많이 해서 목이 불탈 것 같아. 물 마시고 싶은데.
아무것도 아니에요. 말린 생선처럼 누워있길래 꼬리는 없는지 확인했어요.
꼬리는 여기서 자라지 않아? 거짓말에 성의가 없네.
오늘 몸이 안 좋았던 게 이것 때문이었어요?
응.
그런데 왜...
왜? 놀랐어? 네가 들은 레무리아의 전설이 전부 가짜인 건 아니야.
달빛도 어두운데 당황한 틈을 타서 그림을 다 훔쳐갈 거예요.
내가 불을 질러서 그림을 다 태워버리면?
에이, 제가 마음대로 만져도 아무것도 못하고 있으면서. 눈물이 진주로 변하고 몸에서 칼날이 나오잖아요. 게다가 예술적 재능도 있는데 놓칠 수 없죠. 가둬서 매일 채찍질하고 그림 안 그리면 밥도 안 줄 거예요. 배 굶기 싫으면 나를 주인님이라고 불러야 해요.
그렇게 불러줬으면 좋겠어?
네?
주인님,
무슨 소리예요?
헛소리 아니야. 여긴 너무 더워. 안 그래?
안 되겠어요. 열이 더 심해지잖아요. 얼음 주머니 가져올게요. 기욱 씨! 괜찮아요. 나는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헌터니까. 반대로 당신이 제 사냥감이 됐을 수도 있죠. 왜 그런 말을 했는진 모르겠지만 저는 당신을 해치지 않아요.
믿어도 돼?
네.
그럼 날이 밝기 전까지 조금 더 같이 있어줘.
기욱 씨, 아직 뜨겁네. 잘 자요. 악몽 꾸지 말고.